오늘은 2025년 6월 7일 토요일입니다. 날씨는 굉장히 덥고요. 저는 현재 전북 부안에 위치한 변산반도에 와 있습니다. 이곳에는 수원에서 아침 7시 41분 기차를 탔고요. 부안 전통시장에 내려서 시장 구경하고 시장에서 팥칼국수 1인에 8,000원 하더라고요. 팥칼국수 먹었고요. 2시간 정도 시간 소요한 다음 다시 버스를 타고 부안 내소사 전나무 숲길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버스로 이동해서 4시 조금 넘어서 현재 보고 계신 이 변산반도에 와 있습니다. 변산반도는 현재 물이 빠지는 시간이라고 하네요. 제가 4시 20분 정도에 도착을 했는데 그때 물이 많이 빠졌더라고요. 이렇게 굉장히 사람이 많습니다. 역광이라 사진 찍기는 굉장히 불편하고요. 제가 보고 있는 모습은 참 예쁜데 이 물살도 물빛도 제가 제대로 색채를 담지 못하고 있네요. 밀려왔다 밀려가는 저 파도들, 저 파도 소리의 시원함이 들리지 않나요? 시원해지는 기분이 들지 않나요? 오늘 굉장히 덥습니다. 물살이 잔잔한 듯 밀려오는데 잔잔한 듯 하면서 파도가 하나씩 하나씩 넘을 적마다 소리가 굉장합니다. 이곳은 남편이 3주 전에 예약을 해서 왔고요. 저는 오늘 처음 아니 이곳은 처음 온 게 아니라 아이들이 어렸을 때, 굉장히 어렸을 때 두 번 정도 휴가를 왔던 그런 곳입니다. 그때는 직접 승용차로 왔는데 오늘은 기차 타고 왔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저는 이곳에 다시 한번 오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네요. 오늘은 5시 30분 정도에 이곳을 떠날 예정이고요. 너무 급하게 왔기 때문에 1박 정도 일정을 잡고 다시 한번 와서 꼼꼼하게 한번 둘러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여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파도 소리 조금 더 담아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